오늘 날짜는?
오늘 날짜는?
한번 써보세요. 말하면서.
날짜 2021년이요. 2021년
그죠? 몇 월?
몇 월? 7월이죠.
그죠?
7월.
며칠이에요?
오늘 3일 아니에요?
그쵸.
3, 1.
무슨 요일?
토요일이요.
그쵸.
요, 2일.
날씨는 어때요, 날씨?
날씨요. 맑음은 맞는데 구름이 안 보여요.
그래. 구름이 안 보이면 뭐라 했어요? 화창? 그쵸.
화창.
창.
창.
계절.
계절 여기. 계절.
하나. 추워요, 더워요?
추운 것 같은데 겨울 아닌가.
그럼. 그쵸. 겨울. 이름?
이름.
뭐야, 이름이?
말하지 마세요.
박세비. <laughs>
이번에 설거지하는 거 배우고 있어요.
설거지하는 것도 배우고 있어요? 엄마 설거지 해드리려고?
도와라.
멋지다. 엄마 도와드리려고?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설거지하는 거라도 도우려고.
우와, 세비 너무 멋지다. 엄마 좋겠다. 이렇게 멋진 아들이 있어서.
근데 그게 원래 아빠 때문에 무슨 게임 했다가 아빠한테 벌칙 맞았거든요. 근데 그게 설거지 해야 되는 건데 설거지 하니까 재밌.
근데 설거지 하겠어? 응. 재밌었어요?
네. 그래서 설거지 배우고 시작한 거였어요.
<laughs> 그랬어요? 아빠 그런 게임 잘하셨네. <laughs> 우리 세비가 또 설거지도 재밌게 배울 수 있도록, 그쵸? 아빠도 멋쟁이시네. <laughs> 제목! 오늘 제목은? 오늘 세비가 고른 책의 제목은 뭐죠?
제목 이웃집 할아버지예요.
그쵸? 써볼까요? 제목.
제목, 목, 이, 웃, 집, 아버지.
그렇죠. 지. 그럼 오늘 저기 이웃집 할아버지에 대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네.
세비랑 선생님이랑 내용.
네.
어떤 내용인지?
우리들 동산에 사는 할아버지는 정말 심술궂어요. 우리가 공놀이 하다가 넘긴 공도 돌려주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공을 찾으러 할아버지 몰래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우리가 공을 찾아 무사히 나올 수 있을까요? 여러분도 우리와 같이 찾아가 볼래요?
이웃집?
할아버지. 우리들의 비밀 장소. 우리들 동산에는 아주 이상한 할아버지가 아주 아주 이상한 집에서 살고 있어요. 나이는 100살도 넘었다고 하고 취미는 심술부리기래요.
나이가 100살이 넘었다고 취미가 심술부리기래. <laughs> 넘겨볼까요?
넘겨. 할아버지는 심술궂고 밉상스러워요. 할아버지의 정원에 공이 들어가면 절대로 돌려주지 않아요. 으아, 또 수집품이 늘었네 하면 떡하니 갖다 놓지요. 오늘 굴러간 공도 돌려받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공을 받았으니 나도 선물을 주마. 자, 받아라. 으아.
뭘?
지렁이.
<laughs> 지렁이를. 으아!
으앙, 지렁이 파티당.
이건 보여줘야 돼, 이현이. 으아, 받아라. <laughs> 이거를 줬어요, 지렁이.
지렁이 파티다.
이거 진짜 이상한 할아버지네. 그쵸? 유치 할아버지. <laughs> 넘겨볼까요?
아, 할아버지 귀를 바꿔놓을 좋은 수가 없을까?
다시.
그래, 우리 공을 찾아오자. 할아버지가 공이 없어진 걸 알면 화날 테지. 그래, 그때 우리도 으아 하고 웃어주자. 우리는 할아버지가 안 보일 때를 틈타 몰래 정원 안으로 숨어 들어갔어요.
원래 숨어 들어가서 이렇게. <laughs> 그리고 넘겨볼까요?
응. 높은 울타리도 훌쩍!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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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제 우리 공을 우리 차지야! 모두들 기뻐할 때였어요. 갑자기 장난감 자동차가 움직이는 거예요. 아, 위험해! 함정이다! 들켰어!
<laughs> 잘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거 약간 액션 영화 같은 느낌.
<laughs> 그러게.
아, 할아버지는 지붕 위에 숨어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요놈들 내 집에 왜 들어온 거야? 우리 공을 찾으러 왔단 말이에요. 너희들의 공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니? 나한테는 비밀 무기가 있단다.
할아버지한테 비밀 무기가 있대요. <laughs> 그게 뭘까? 궁금해, 궁금해. <laughs> 그쵸?
아니, 왜 궁금하게 만들어 놓지?
그러게. <laughs> 넘겨볼까요?
오늘 많이 헷갈렸네.
울프? 뭐야?
어?
울프?
울프? 설마 이 멍멍이가?
그러게.
저 녀석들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주라. 으아! 얘들아, 도망쳐! 어! 콩!
<laughs> 진짜 <laughs> 비밀의 무기네 진짜.
진짜 아니, 근데 이렇게 어디에 이렇게 큰 멍멍이가 있어요.
<laughs> 음? 그쵸. 그 멍멍이를 또 키우고 계셨었나 봐. 넘겨볼까요?
이런, 당했다. 함정이었어. 이제 보니 조그마한 강아지잖아. 그런데 좀 이상한데. 우리를 부르고 있는 것 같아. 왜 그러는 거지?
나중에 보니까 조그만 강아지였는데 이 친구들을 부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조그마한 거였는데.
넘겨볼까요?
네. 넘겨. 아, 할아버지가 큰일 났다. 사다리에서 떨어지셨어. 119에 전화하자. 누가 어른을 무서워해야겠어. 전화가 어딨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사다리에서 떨어지신 거야.
네. 네.
그래서 아까 그 개가 친구들을 부르고 있었던 거야.
네. 아, 그런 거였구나.
우리 할아버지 살려줘. 망망망. 뭐라 그러면서?
아, 도와달라는 것.
도와주세요. 이러는 거였어. 그러니까 어떻게 했지? 애들이 어떻게 했을까?
내려오다가 사다리에서 떨어지셨네. 그 후 며칠 동안 할아버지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요. 할아버지가 없는 우리들의 동산, 할아버지가 없는 우리들의 놀이터, 할아버지가 없는 우리들의 하루. 그러고 보니 이 동산에 오면 언제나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그렇구나. 할아버지는 언제나 하 하고 웃으면서 마루에 앉아 차를 마시고 있었죠.
이상한 할아버지가 아니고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는 할아버지였나 봐.
아,
외로워서, 그치? 할아버지가 안 계시고 나서부터 그걸 깨닫게 된 거야.
네. 아,
사람은 맨날 맨날 같이 있을 때 잘 모르잖아요. 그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그쵸. 그쵸.
그런데 그 사람이 이제 없어져 보면, 아, 그 사람 때문에 이거 봐.
응.
재미없어. 할아버지가 없는 우리들 동산, 할아버지가 없는 우리들의 놀이터, 할아버지가 없는 우리들의 하루.
누가 쫓아오는 게 재밌긴 하죠.
그쵸. 뭔가 함께 해주는 게 재밌죠. 그쵸.
그쵸?
그래서 어떻게 되나 볼까요?
어?
어느 날 할아버지가 돌아왔어요. 우리는 조금은 기쁘고 조금은 걱정이 되었어요. 휠체어에 앉아있는 할아버지는 웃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이제 걷지도 못하는 걸까요? 우리들을 알아보지 못하는 걸까요? 우리는 왠지 슬퍼졌어요. 기억상실증인가?
그러게.
오! 푹. 할아버지!
그쵸. 기운이 없어. 욱, 푹 이러면서 할아버지 힘내세요. <laughs> 할아버지가 맞아.
얘네들 다 땀 흘리고 있어요.
할아버지 힘내세요. 할아버지가 안 계시니까 재미없어요.
쿵!
쿵 하고 아이들이 할아버지 집으로 넘어왔나 봐.
몽몽이가.
그쵸?
네.
쿵 이렇게 할아버지 그러면서 어디 볼까 그림? 이렇게 담을 막 타고,
아, 맞네. 울타리 막 넘었네.
울타리를 막 타고 넘어와서 할아버지 옆으로 쿵 떨어졌어. 다른 때 같으면 이렇게 쿵 떨어지면 할아버지가 난리 난리 나실 텐데
네. 난리.
오늘은 할아버지가 기운이 없으셔. 그쵸?
네, 그쵸. 뭐야, 이런 심술쟁이 할아버지. 헤헤헤, 이거 약간 연기인데?
일부러 그러신 거였어. 애들 들어오라고.
<laughs>
<laughs> 심술쟁이 할아버지. <laughs> 그렇죠.
연기였다.
할아버지는 그동안 이렇게 심술꾸러기처럼 하신 거는 무엇 때문이었어요? 얘네들하고 친해지고 싶어서.
놀려고?
그래서 친하게 놀고 싶어서 그러신 거였어요. 그동안 할아버지가 심술쟁이처럼 하신 건 왜 그러신 거라고요?
혼자 있는 거,
외로워?
그거 아닐까요?
혼자 외로우셔가지고 동네 마을 아이들과 놀고 싶으셔서 일부러 그러신 거였어요.
응. 응.
그쵸? 그럼 이웃집 할아버지, 훌륭한 인성을 가진 아이로 키우려는 부모님께 선생님이 읽어줄까요? 우리 세비가 읽을까요? 선생님이 읽어줄까요?
응.
이야기 속 아이들은 가지고 놀던 공이 할아버지 집으로 넘어가도 할아버지가 무서워서 다시 찾아오지 못해요. 아이들은 우리들 동산에 사는 할아버지를 심술궂다고 생각했지요. 어느 날 할아버지 집에 들어가 공을 찾아오려던 아이들은 할아버지가 파놓은 함정에 빠져요.
응.
이런 사건들을 통해 아이들은 할아버지의 속마음을 알게 되지요. 사실 할아버지는 아이들과 함께 놀고 싶고 이야기하고 싶었답니다. 아이들은 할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다쳐서 며칠 동안 볼 수 없게 되자 걱정을 하지요. 이야기 속 아이들이 이웃집 할아버지를 오해했던 것처럼 한 집에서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지내지 않으면 조부모님 또는 이웃집 할아버지, 할머니를 대하는 것이 쉽지 않을 거예요.
응. 응.
아이들이 어른을 만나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세요.
아이와 함께 양로원이나 노인정을 찾아가 보는 것도 좋겠지요. 어른들과의 만남을 통해 아이들은 친절한 마음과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을 자연스럽게 터득하게 되고 정서적으로도 더욱 안정된 아이로 자랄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우리 세비는 함께 살았으니까 어때?
네.
할아버지 할머니는 너무 좋으신 분들이야, 자상하신 분들이야, 따뜻하신 분들이야 이렇게 느끼지만 할아버지 할머니랑 살지 않았던 아이들은 할아버지 할머니들 겉모습은 어때요?
네. 네.
좀 늙고 초라해 보이고 이렇게 머리도 하얗고 그래서 굉장히 멀게 느껴지잖아요.
네. 네. 멀게.
그렇죠? 왠지 할아버지가 여기서처럼 심술쟁이 할아버지인 것 같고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어때요?
네.
손자들을 엄청 사랑하시죠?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이렇게 손자들과 아니면 어린아이들과 이렇게 함께 있고 싶어 하셔요. 그러니까 우리 세비는 어때요? 할아버지 할머니 자주 찾아뵈면 좋겠죠. 그쵸? 선생님도 할머니인데? 우리 이한이가 맨날 맨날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자주자주 찾아뵙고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전화도 좀 드리고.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만나는 것 같은데요.
그래요? 그리고 우리 세비가 찍은 영상도 보여드리세요. 아, 그러면 어머, 우리 세비가 어쩜 이렇게 잘해? 이러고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이 책을 읽고 나서 이야기해 볼까요?
네. 아이들은 왜 이웃집 할아버지의 집으로 몰래 숨어 들어갔나요?
왜 그랬나요?
공을 찾기 위해서 들어갔어요.
그쵸? 공을 찾기 위해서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들은 사고를 당한 할아버지가 우리들 동산에 나타나지 않자 어떤 생각을 했나요?
어떤 생각을 했어요?
걱정했어요.
그쵸?
걱정.
걱정했어요. 막상 할아버지가 안 계시고 보니까 어때요? 할아버지가 없는 동산, 할아버지가 없는 놀이터 다 어때요?
심심해요.
할아버지 덕분에 그동안에 재밌었던 거였어요.
네.
그쵸?
쫓기는 거 재밌어요.
그렇죠. 재밌었던 거였어요. 그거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다시 돌아오자 어떻게 했죠? 담을 타고 한꺼번에 욱 넘어왔어요. 할아버지는 그러라고 일부러 많이 다쳐서 못 움직이는 척 하셨어요.
네.
그쵸? <laughs> 그쵸?
근데 다 연기였다.
그렇다. 다 연기였다. 와, 할아버지. 재밌으신 할아버지네. 그쵸? 이웃집 할아버지. 그러면 오늘 쓰기. 우리들의 비밀 장소, 우리들 동산, 우리들 동산에는 아주 이상한 할아버지가 아주 아주 이상한 집에서 살고 있어요. 비밀 장소.
비밀 장소.
그쵸?
비밀
장소.
장소.
할아버지가 어떤 할아버지라고 생각했어요?
심술 부리기.
써보세요.
심술 부리기. 심술 술 부리기.
술. 할아버지는 심술궂고 밉살스러워요.
네.
밉살스러워요.
밉살스러워요. 그거 쓰라고요.
그죠? 네. 밉살스럽다는 소리는요, 하는 행동이 좀 밉게 보여요. 이런 뜻이에요. 알았죠? 밉살스러워가 무슨 뜻이라고요?
그 행동이 미운 거예요.
그렇죠. 행동이 미운 거예요. 알았죠? 우와, 위험해! 함정이다, 들켰어!
함정이다 들켰어. 함정이다 들켰어.
그렇죠. 들켰어.
느낌표.
그렇죠. 나한테는 비밀 무기가 있단다. 울프! 써봐, 울프.
울프. 저거 느낌표 있네. 울프.
이런 심술쟁이 할아버지. 헤헤헤헤. 써보세요. 헤헤헤헤.
헤헤헤헤헤.
놀렸을 때 웃는 웃음이에요.
헤헤헤헤.
헤헤헤. 네. 그러면 오늘의 요점 정리 한번 볼까요? 요점 정리.
아이들에게 웃 어른을 만날 기회를 자주 만들어주어 친절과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자연스러운 만남을 통해 아이들은 웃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또 정서적으로 더욱 안정된 아이로 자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끝 써주세요.
예. 끝.
그래서 끝은 뭐 그려줄 거예요, 오늘은?
오늘이요? 오늘은 수염을 그릴 거예요.
할아버지 수염. 오, 참 잘했어요. 박수 짝짝짝. 해볼까요? 박수?
짝짝짝짝짝짝짝짝짝.
짝짝짝짝짝.